32인치 커브드 모니터의 뛰어난 몰입감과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인터픽셀 IPQ3245 QHD FAST VA 180Hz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2560x1440 QHD 해상도와 180Hz의 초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선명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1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곡면형 디자인은 시야를 넓게 감싸주어 몰입도를 높이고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과 호환성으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 가성비, 화면 크기, 부드러움, 밝기 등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며 쾌적한 사용 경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결점 제품으로 안정성과 신뢰성도 뛰어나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